여러분, 이걸로 첫 번째 애기 구해보려고요.
네. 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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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부터 상자 열게요. 저부터 열게요. 짜라란. 아니, 도세씨. 어, 붕대! 첫 번째 애기 구했음!
물러가라!
도세씨, 이것 좀 더 같이 넣어주세요.
뇌뇌 알겠습니다.
오케이! 당장 넣어! 당장 넣어! 당장 넣어!
에이, 재밌네.
재밌어, 재밌어. Alligator.
아니, 엘리자베스예요. 응?
상자! 파밍하러 go go! 바나나 아버지 원숭이.
갑자기? 왜요?
상자가 그냥 있네? 레전드인데? 연료! 오케이.
상자, 오케이, 발견.
이 상자.
그것도 황금 상자. 아니, 진짜 황금 상자 발견했어요.
그래요?
거대한 자루.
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. 못생김. 응, 아니야. 상자! 오늘 신도와요, 알죠?
언니씨, 빨리 들어오세요.
씨앗 상자예요. 상자는 꼭 해줘. 존도끼 필요 없어. 동생씨, 소총 나면 저 주세요.
네?
저 소총 탄약 진짜 많이 먹었어요.
알았어요.
딱 이렇게요. 씨, 올라가. 다 죽여! 씨.
저희 피 한 방도 안 들었어요.
아무튼 두 번째 애기 구하러 가자요, 지금.
네.
우선 게시판 봐요.
오케이. 4레벨이에요?
네. 저쪽, 오케이. 다 죽였어요?
오케이. 네. 알파늑대.
아니, 뭘로 할까요?
소총이에요? 소총이에요? 아니, 씨, 소총 없어요?
안 돼!
헐.
조금만 주고 못했어요.
저도요.
도대체 당장 넣어줘.
고기 먹어야 돼.
먹고 다시 와.
언니 혼자 너.
뭔 소리야? 오케이. 한 마리만 딱 더 죽이면 돼요. 오케이. 세 번째 애기 대박. 도대체 이거 강력한 도끼 가지세요. 보이지 않아요?
소총.
저요. 올빼미 온다. 부엉이, 부엉이, 부엉이. 빨리 오세요, 도세씨. 우와, 세 번째 애기 구했다.
네 번째 이거 구할 수 있을까요?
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소총 가져가세요. 네.
죽더라도 그냥 네 번째 애기 구하러 가볼래요?
네.
근데 불 레벨이 안 돼요.
아, 언니씨!
네네.
아, 석탄이 안 나와요!
아,
언니씨도 좀 석탄을 찾아보세요. 석탄 2개.
찾고 있어요.
아, 언니씨 안 나오잖아. 아, 진짜 어이없네. 아, 진짜.
얘 처음 보여.
그러니까요. 오늘따라 안 보이죠?
연료다. 저 석탄인가?
언니씨! 네 번째 아이 있는데 찾았죠.
거의 아닐걸요? 아직 6레벨 안 됐어요.
아, 아니에요. 언니씨!
저 피 노란색이에요. 곰가죽?
아, 늑대.
그걸로 죽여요. 우선 총 쏜 애들부터 죽여야 돼요. 5분 냄비를 샀어요. 저 여기 이거 나무 캘 거예요.
네.
가져가 주세요. 가져가 주세요. 가져가 주세요.
아니, 기다리세요.
그거 다 넣고 여기도 와주세요.
아, 멸령하듯이 부르지 마세요.
여기요. 오케이? 여기도요.
아니. 어떻게 언니씨 떼지 떼지 여기.
응, 아니야.
7개만, 7개만.
아,
아, 4개, 4개, 4개. 언니씨 빨리, 빨리, 빨리.
여기 몇 명.
빨리.
우와.
안 돼!
괜찮아, 여기 있어요.
아, 어떡해. 아, 진짜.
아, 진짜로.
이 와중에도 스프는 먹어야지.
허. 아, 진짜 제발.
아, 진짜 어떡해.
비야. 아, 비야.
아, 비어.
눈치 좀 챙겨.
아니, 그렇게 해서 말리겠냐고요.
네, 말려요. 봐봐요. 1, 2, 3.
2, 3. 안 말리잖아!
봐봐요!
안 돼!
다 챙겨요. 다.
일단. 오케이! 6레벨! 구하러 갈래요?
죽더라도 그냥 가요?
네.
저.
어떻게 알아?
오케이! 오, 네 번째 애기! 저부터 할게요.
언니씨.
우와!
어떡해?
루비! 저부터.
어떡해? 나 너무 신나.
우와!
저 너무 신나요.
그거 뭐예요? 몰라요.
어?
도대체 이거 도대체 빨리 와요.
언니씨! 언니씨, 왜 저 혼자만 버리고 가세요?
제가 우선 죽이고 있을 테니까 도대체 와요. 아시겠죠?
네.
와, 잘했었어요. 네 번째 애기 구했어요. 이제 이 일은 단 한 번도 겪지 못할 거예요. 언니씨 위에 올라가세요. 오케이, 다 죽였어요. 동생씨 어떡해요? 동생씨 침대에 눕혀들어야지. 동생씨가 되게 이상해. 와, 네 번째까지 다 구했다니. 저 붕대 발견했어요. 제가 당장 그쪽으로 갈게요. 붕대로 살릴게요. 오케이, 됐어요.
멀리 쏘는 얘들.
헐. 으씨, 죽었다. 아쉽지만 다음엔 꼭 내 혼자 얘기로 다시 구하고 99일도 살아볼게요.